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혜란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10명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새마을 장학금 지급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본 조례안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봉사하는 새마을 지도자를 위한 장학금을 운영함으로써 자긍심을 고취하고 공동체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조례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1조부터 제2조에서는 조례의 목적 및 정의를 규정하였고, 안 제3조에서는 장학금의 지급 대상에 대하여 규정하였으며, 안 제4조부터 제6조에서는 추천, 선정 및 장학생의 정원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7조부터 제9조에서는 장학금 지급 시기, 지급 및 정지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새마을 장학금 지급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10월 6일부터 10월 11일까지 6일간 입법 예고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